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와, 쌤, 드디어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어, 근데 쌤, 이런 스타일이셨어요? 음, 얘 내가 제일 아끼는 앤데 이상한가? 여튼 맞아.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 이브네. 너희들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는 알고 있지?
아, 당연하죠.
헐, 뭔데?
어, 뭔데?
여친이랑 데이트한 날 아니에요?
아,
아닌가?
헐, 얘가 아직도 모르네. 그건 나처럼 평소에 하는 거지.
헐.
크리스마스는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구간에 태어나신 날이잖아.
근데 쌤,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솔직히 마구간이나 여관이나 그게 그거 아닌가요? 어차피 그땐 옛날이었잖아요. 그때 당시 여관이라고 해봤자 낡고 허름했을 텐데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이 그렇게 대단한 건가 싶어서요.
음, 그래 이천 년 이상이나 지났으니 너희들이 잘 모를, 모를 수도 있겠구나. 응?
너 혹시 마구간이 어떤 곳인지 알고 있니?
<laughs> 네, 경마 가족들과 함께 경마장에 갔었는데 제 방보다 깨끗하던데요.
<laughs>
아, 그래. 우리 예담이는 일단 방 좀 잘 치워야겠구나. 어, 이천 년 이상이나 지났으니 너네들의 기준을 보면은 이해가 잘 안 갈 수도 있겠구나.
오, 그렇다면 지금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바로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이십일 세기 현대인의 눈높이에 맞춰서 들려드리면 어때요?
헐, 너 말도 했니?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저기 전라남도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김요셉 씨는 명절이라 친척들이 살고 있는 서울로 올라왔어. 물론 임신 십 개월째인 아내도 동행했지.
그렇지. 아기가 언제든 나올 수 있어서 몸조리를 잘 해야 하죠. 원래는 집에서 쉬고 있어야겠지만 그렇게 되면 남편도 아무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올 수밖에 없었다네요.
라이언이 엄청 똑똑하네. 근데 그럼 남편도 같이 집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게 김요셉 씨가 종갓집 맏이라서 참석을 안 할 수 없는 분위기였거든요. 아마, 아마 과거의 요셉도 비슷했을 거예요. 아내와 함께 꼭 참석해야만 하는 유대인의 풍습으로 인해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먼 베들레헴까지 온 거였거든요. 그렇죠?
핍박, 핍박.
그런데 말이지, 하필 이날이 불금이었던 거야. 차가 끊겨서 종갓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신림동 부근에서 숙박을 해야 하는데 호텔이고 모텔이고 가득 차서 빈 방이 없었던 것이죠.
어머, 마리아가 이상해요. 아기가 나오려나 봐요. 구급차, 구급차.
이런, 하필 김요셉 씨 핸드폰에는 배터리가 없어. 주변에 도움을 청하려는데. 어, 아무도 안 도와주네. 아기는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아.
바로 그때 여관 주인이 나타나죠.
아이쿠 이런 아이가 나오려나 보네. 방 가득 찼는데 음, 방, 아 뭐라 해야 되지? 어. <laughs> 주차장 그 들어올 게 없는데. 또 오셔.
쌤 말이 돼요? 어떻게 아기를 주차장에서 낳아요? 병원에 가야지.
맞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 같지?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곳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워낙 시간이 흘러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이 되게 자연스럽게 느껴져서 그렇지 실제로 지금으로 따지면 그냥 주차장에서 아이를 낳아버린 거지요.
그렇게도 다행히 아기 예수님은 태어났지.
우와, 아기 예수님인가 봐요.
전라남도 출신 김요셉 씨의 장남인 김철수의 탄생이지요.
철수, 김예수가 아니고?
당시 예수란 이름은 정말 흔한 이름이었거든요. 철수라는 이름처럼. 마리아는 영희처럼 흔한 이름이었고요.
요즘엔 철수란 이름도 그리 흔하진 않은 것 같던데요.
음, 그래? 선생님 어릴 때는 철수란 영이란 이름이 되게 흔했었는데 옛날에는 옛날에는 예수, 예수라는 이름과 마리아라는 이름이 그 당시 엄청 흔한 이름이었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예수라는 이름이 새겨진 무덤이 발견될 때마다 화제가 되는데 대부분 동명이인의 무덤인 것이라네요.
아, 지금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잠깐 김철수란 이름은 접어두고 예수님이라고 부르도록 할게. 네, 근데 목자들은요? 아, 잘 기억하고 있구나. 목자들이, 목자들이 당시 예수님 태어났을 때 경배를 하러 오곤 했지. 목자 뭔가 있어 보이지 않니?
목사님이란 단어도 목자에서 나왔다고 들었어요. 그럼 주위에서 예배하던 목사님들이 오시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
천이백 원입니다. 봉투에 담아드려요.
편의점 알바생이에요?
당시 목자들은 가장 평범하고 얼핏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직업이었어요. 아, 편의점 알바생을 폄하하는 발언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인 시선에서 비유를 하는 것이지요.
잠깐, 지금 근무 중에 뛰쳐나온 거예요? 사장이 알면 가만 안 있겠는데?
알바 중에 갑자기 뛰어, 뛰쳐나온 알바생 어떻게 생각해?
근무 태만 뭐 월급 깎여도 할 말 없죠.
저 알바생은 그걸 알고 있었을까 몰랐을까?
에이, 몰랐겠어요. 알고도 저랬겠죠.
맞아. 하지만 과거 목자들에겐 예수님의 탄생이 자신의 생각보다 훨씬 중요했던 거지. 하지만 예수가 오신 것은 엄청 자신의 자신이 하는 일보다 아니 그 이상이었던 거야.
그랬구나. 그럼 이제 목자까지 등장했으니 누가 남았더라? 아, 동방박사. 동방박사는 그럴싸한 느낌인데 지금으로 따지면 외교관? 아니다. 잠깐만.
교수님?
지금으로 따지면 교수님 아니다. 외교관?
<laughs> 지금 동방박사께서 등장하고 계십니다.
사와디캅. 나 한국에 일하러 왔어요.
외국인 노동자예요? 외국인 노동자예요?
설마 동방박사니까 동양인이라도 기대한 거야?
그런 건 아닌데 뭔가 별을 연구하는 학자들이니까 좀 더 대단할 줄 알았는데.
참고로 저 노동자는 자국에서 법대를 나온 엘리트야.
네? 정말요?
당시 동방박사는 유대인들에게 그런 존재였지요. 별을 연구하며 학식이 뛰어나면 뭐하나요? 그냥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무시받고 천대받던 사람들인걸요.
너무하네.
뭐 지금 우린 안 그런가? 외국인 노동자 황금을 꺼내주세요.
아, 저거 다 황금.
동방박사가 예수님께 드린 물건이 또 뭐가 있었지?
음, 황금, 유향, 몰약?
유황은 원자번호 십육, 원자량 삼십이 점 영육으로 원소기호 S로 표시되는 비금속 원소이고, 유향, 중동에서 자라는 식물줄기에서 추출한 레진. 뭐 이렇게 설명해도 잘 모르겠지요?
헤헤헤.
음, 너네들이 황금이 귀하다는 것은 알겠지만 유황이나 몰약은 잘 모르겠지?
그럼 몰약은요?
뭔 소리야?
네, 맞아요.
자,
음, 지금 이십일 세기로 비유해보면은 뭐가 있을까? 여자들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지. 바로 명품백, 루이비통!
우! 명품백이에요?
그치, 명품백이 얼마나 비싼지는 알고 있지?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않아요?
그렇지. 아마 저 외국인은, 저 외국, 저, 저 노동자는 고향에 있는 아내를 위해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준비해둔 것일지도 몰라.
세상에 저 귀한 걸 생판 모르는 갓난아기한테 준다고요?
말했잖아.
그게 동방 박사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말,
자신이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귀중한 걸 드린 것이지요. 실제 가치도 있지만 자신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한 것을 드린 것이지요.
그럼 몰약은요?
음, 몰약은, 아! 여행자의 필수품 아이패드!
저것도 되게 비싼데.
말했잖아. 자신이 생각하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걸 주는 거라고. 잘 알지도 못하는 유황이나 몰약보다 훨씬 잘 와닿지 않아?
맞아요.
얘들아, 잘 이해가 됐니?
조금 알 것 같아요.
조금 알 것 같아요.
마구간이나 목자들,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낭만적으로 멋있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왕이 너네 한 거야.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네요.
주일 예배 때만 듣던 <laughs> 예수님이 더 가깝게 느껴지고 더 알고 싶어져요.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에 여친 만난 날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날 맞지?
지금 그 얘기가 왜 나와?
왕이신 예수님이 하늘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의 가장 천한 곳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바로 여기 있는 우리 한 명 한 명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 가운데 죽어있는 바로 나를 더 이상 보고만 계실 수가 없어서 내가 아무리 추한 모습이고 아무리 낮은 모습이라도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려고 이렇게 낮고 천한 모습으로 찾아오신 거죠. 우리 그러면 예수님의 생일을 맞아서 이십일 세기 방식으로 축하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거 좋은데? 여러분들 다 같이 불러봐요. 전 국민이 모두 아는 바로 그 노래.
안 돼.
Happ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예수님. Happy birthday to you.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